우리 엄마 불러올게.
야, 딱 대만.
기다려봐.
<laughs> 아니, 잠깐만, 그건 진짜.
<laughs>
나도 엄마 있다.
나도 있다. 어.
봐봐, 저 늙으신 분들 <laughs> 진짜 죽었네. 어?
아, 진짜.
번개.
늙으신 분 놀리지 마.
와, 씨, 생긴 거 봐라.
아 진짜 못생겼어. 와.
너도 만만치 않아. 첫 번째가 제일 만만치 않은데?
이거 어떻게 함? 나 키도 모름.
뭐야, 이거? 테트리스 아니야? 오오오오, 대박, 대박.
이거 어떻게 함?
옆 건물로 못 가네. 아, 망했다!
<laughs> 응.
아 이렇게 잠깐만. 나 키도 모름.
키가 작아서 그래.
엥?
좆됐다.
뭐.
와, 넌 진짜 나가라. 존나 노제.
<laughs> 재밌었잖아. 웃었으면서 방금.
아, 어이가 없어서 웃은 거지. 어이가 없어서.
아니, 우리 집은 왜 이렇게 처참해?
나도 추첨해.
처음부터 망했어.
응. 너 닮아서 그래.
내 우리 집 꼬라지를 죽어!
너 닮아서.
안 돼, 안 돼, 안 돼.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아니.
야, 나 우리 집, 야, 기둥부터 망했어, 우리 집은. 안 돼!
비교적 내가 제일 단단해 보이는데.
살려주세요!
비교적 내가 제일 단단해 보이는데.
오케이. 살려 살려줄게.
여기 사람 있어요.
어, 뭐야. 어, 오히려 좋아.
와!
아이.
오히려 좋아. 나이스, 오히려 좋아.
뭐야, 이거 문 뭐야? 아, 우리 집 어쩌다 이렇게 됐냐, 이거? 죽어, 이!
안 돼, 안 돼. 꺼져.
아 내기야 내 거 너무 튼튼한데?
어, 나이스, 나이스.
와. 와 내 거 너무 튼튼한데.
<laughs> 이겼다리. <laughs> 금보.
오케이. 연습 게임 끝.
아, 쉽네요.
진짜로?
아 그래?
다 있는 거야, 이거.
아니 몰라.
있던데? 일단 중간에 있으니까 뭔가 좋아 보여.
어이씨.
어. 일단 중간에 있었어. 이거 뭐야? 하트가 있는데? 떨어뜨리면 좆되나 보다, 이거.
아 큰일 났다.
진지하게 할게.
나도 이제 할게, 진지하게.
진지하게 가? 진지하게 가? 우리 엄마 불러올게.
야, 딱 대만.
기다려봐.
<laughs> 아니, 잠깐만, 그건 진짜.
<laughs>
나도 엄마 있다.
나도 있다. 어.
우리 엄마 이 게임 완전 고수다. 덤비지 마.
뒤져, 이!
어, 뭐야, 뭐야. 어!
응 나이스.
아니, 오히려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안 좋음.
아니, 안 좋아. 좆됐다.
망했다.
아.
나 뒤짐.
아니야, 너 아직 안 죽었어.
1등은 내
안 좋은데?
야, 너 근데 깔끔하게 잘했는데?
거구만.
시온이?
<laughs> 안 돼! 우리 집 무너진다! 아!
금보 빨리 죽어버려, 그냥. 죽어, 죽어. 나이스! 금보 죽어.
아 나 바보 같은 것들.
아니,
야, 저거 진짜 있어. <laughs> 제일 위에가 진짜.
이거 하면 전문가가 나지. 이런 거 과감하게 버려버립니다.
저 올라가는데?
아, 진짜로? 아, 미리 말해줬어야지. 야, 왜, 이게 왜 걸리는데?
아 나 하나도 못 싸우면 어떡해.
야, 잠깐만. 쟤 몇 개야?
<laughs>
<laughs> 다 제 하나 둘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만 해줘 언니.
아, 어!
어. 와, 얍삽하게 하네.
아, 꼴등됨.
요보디, 요보디. 아, 이거 그냥 이대로 쓰러질 것 같으니까 그냥 얘 버려, 그냥.
아니, 저게 뭐임?
어, 뭐야. 안 끝나잖아. 뭐 해봐라, 이거. 아, 쓰러질 것 같더라!
어!
아,
<laughs> 정의는 승리한다.
아, 진짜 에바야. 아, 잠깐, 이거 너무 어려워. 나 머리가 안 따라가. <laughs> 머리가 안.
인능 try.
아, 능지가 좀 딸리는데, 제가 이거.
지능으로 지금 찍어 누르는 중.
뭐야, 네가 좋아하는 거 줄게.
아이, 뭐야, 이거.
적당히 하시지, 아줌마.
<laughs>
아줌마라고 불렀어 한 번 더 해드림.
죄송합니다, 아주머니.
언니라고 불렀으면 살려드릴 뻔. <laughs>
아.
언니라고 불리고 싶어? <laughs> 한번.
어, 잠깐! 아, 죽었다.
좋다! 좋아!
<laughs>
자기께 자기가 넘어갔네.
아니, 옛날에 아닌데, 밑에 있던 얼음들이 <laughs> 녹아내린 것 같아. 아, 나 이거.
아씨, 피아노 어떤.
안 돼! 안 돼! 저거 쳤어!
감사합니다, 피아노씨.
안 돼!
감사합니다, 피아노씨. 아씨, 아, 나 왜 이래. 아니야, 천천히. 넌 할 수 있어.
아니, 너 못해. 넌 파멸하고 말 거야.
저런 패배자의 말은 듣지 마.
<laughs>
난 할 수 있거든.
맞아, 나 패배자마자 지금 큰일 남.
아, 제발.
아이템 잘 골라서 이게 뭔 일이니. 아니, 이거 왜 안 떨어짐? 야, 큰일 남. 이거 어떡함? <laughs>
야, 오타 저거 좀.
어?
진짜. 아니, 잠깐만. 홍금보 왜 이렇게 잘 써?
좋아. 안 된다!
아니, 미친.
좋아, 좋아. 야, 야, 적당히 안 해, 너네?
<laughs> 너네?
좋습니다.
<laughs> 너네?
너네?
네.
아, 안 돼. 좀 이겨보자.
자.
늙어서 못하겠다.
넌 뭐야? <laughs> 나이도 어린 게.
야, 진짜 늙으신 분이 계시는데, 임마. 그런 말 하면 돼.
넌 죽을래?
<laughs> 편 들어줬잖아, 내가.
아니, 나는 그 정도까지 안 말했어, 언니.
속마음은 그랬잖아.
아니거든?
이제 꿀팁, 이런 거 과감하게 버려줍니다. 또 버려줍니다. 아, 맞다! 이거 서바이벌이지! 좆됐다!
아?
야! 야, 잠깐만!
<laughs> 말 안 하길 잘했다.
<laughs> 안 돼!
<laughs> 말 안 하길 잘했디.
뭐 잘하신다면서요.
그니까요.
아니, 뭐 다들 너무 내가 이기니까 재미없어 하는 것 같길래.
아니, 재밌는데요?
장난 좀 쳐봤습니다.
열심히 해주세요.
하나라도 이겨.
어.
봐봐, 저 늙으신 분들 <laughs> 진짜 죽었네. 어?
아, 진짜.
번개.
늙으신 분 놀리지 마. 나보다 늙은 사람 더 많아. 벌써 윤마 놀리라고.
<laughs> 이미 충분히 놀리는 중.
아, 큰일 났다. 아유, 죽었다. 에휴.
아니 뭐 두 번 던져도 내가 이기네?
윤마는 조용히.
어떻게 된 거지 이거?
아, 잠깐만, 끝났는데?
아, 감사합니다. 제 수상 소감은요?